호감 이미지였던 배우 조진웅이 소년범 출신이라는 충격적인 의혹에 휩싸였다고? 소속사는 즉각 사실관계 확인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조진웅은 고교 시절 중범죄를 저질러 소년원에 송치된 과거를 숨겼다는 의혹이 제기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정차된 차량을 훔치고 무면허 운전을 했으며 성폭행을 시도해 특가법상 강도 강간 혐의로 형사재판을 받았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 이 폭로는 조진웅이 광복절 행사 참여와 독립운동 관련 소신 발언으로 호감 이미지를 쌓아온 것과 정반대되는 내용이어서 대중에게 더욱 큰 충격을 안기고 있습니다. 과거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얘기하는데 왜 부담을 느껴야 하냐며 소신을 밝혔던 그의 인터뷰 내용도 재조명되는 상황입니다. 제보자는 학창 시절뿐 아니라 성인이 된 후에도 연극단원 구타로 벌금형, 음주운전 전과로 면허 취소 등의 과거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조진웅의 소속사 사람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의혹에 대해 사실관계를 파악한 뒤 공식 입장을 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과연 소신 있는 배우 이미지와 정반대되는 충격적인 의혹의 진위 여부는 어떻게 밝혀지게 될까요? 구독하고 매일매일 이슈한입.